귀신 들린 사람한테서 귀신이 쫓겨나갈 때 쓰러지는 모습은 여러 번 보았지만 안수기도 때 내가 직접 쓰러지기는 이번이 처음이었다. 나는 그동안 쓰러지는 사람들을 보면서 내심 걱정스러웠고 의문스러웠다. 걱정스러웠던 것은 내가 쓰러질 자신이 없어서 또 쓰러지지 않을 것 같아서였고 의문스러웠던 것은 쓰러짐이 무엇인지 몰라서 그리고 모든 사람이 쓰러지는 것은 아니라서 의문스러웠다. 십사 일 뇌수술을 앞둔 구역 식구의 기도 요청을 받고 헌금을 드리기 위해 단 위에 올라가서 장요한 목사님께 여럿이 기도받는데 나는 내가 안 쓰러질까봐 걱정이 앞섰다. 처음 안수기도 받을 때는 휘청휘청 하더니 다시 섰지만 두 번째 안수기도를 받고는 마침내 쓰러졌다. 서서 기도받을 때부터 몸이 뜨거워졌는데 쓰러져서는 그 뜨거움이 상체에서 하체로 점점 내려가더니 발까지 뜨거워졌다. 그것도 꽤 오랫동안. 자리에 돌아오고 나서도 머릿속에서 계속 어떤 느낌이 일어났다. 무거운 돌 같기도 하고 전율 같기도 한 어떤 느낌 때문에 머리를 움직이기가 조심스러웠다. 온몸이 뜨겁게 달아오르다가 이십 분쯤 지나서야 정상으로 돌아왔다. 이제 쓰러짐에 대한 두려움도 의심도 사라졌다. 할렐루야, 이런 체험을 맛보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린다.